누가 먼저 들어있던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해변의자입니다.
자, 지금은 보스 레이드 이벤트가 많이 있어서 지금 챔피언 옷을 입은 챔피언 피카츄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거를 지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 전설입니다.
네. 피카츄는 전설은 아니지만 챔피언 옷 입은 거는 특별하니까 잡아야 되겠죠?
네, CP 차이로 나올 수 있어요.
네, 지금 7명이 참가했습니다.
자,
자, 2, 1, 스타트. 귀엽게 생겼다, 진짜.
일단 먼저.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얘가 가라르 지방의 그 챔피언이 입고 있는 옷 입고 있는 거예요? 지금 피카츄가? 맞아요?
나 한 방에 죽였어. 딱 눌러.
끝났네. 레이드 배틀 게시 오류가 돼버렸네. 다시 해야 돼. 끝나버려. 와우. 자, 몇이 나올지 봅시다.
얘가 마중에 이겼추.
혜빈이 트레이너 위크 됐네.
그게 뭐야?
열심히 일주일 동안 열심히 했대. 어? 대박.
왜?
모르겠어. 뭔가 이로치가 나온 것 같아. 너 봐봐.
어?
아빠 반짝거렸거든?
이로치네? 어?
근데 색깔이 똑같은데?
아니, 근데 위에 그거 있잖아.
어디에?
위에 그, 어.
아, 있는 거야? 아빠 모르겠어. 너 해봐.
아니야.
아, 보여줘. 우와!
이로치.
이로치야.
응?
까매. 더 까매. 진해. 맞잖아.
난, 응, 아빠 좋겠다.
색깔이 다르다.
이로,
우와! 1P만에 이로치가 나왔습니다. 이거 황금 라지 열매. 아니, 그냥. 아니, 이거 먹여야지, 먹여야지.
왜?
그래도. 야, 먹여야 예의가 있지. 파인 열매라도 먹여야지. 와. 1 피카츄만에 이로치가 나왔습니다. 혜빈이 이거 줄게요. 오, 별 3개짜리 이로치야. 반짝반짝 교환됐으면 좋겠다. 와, 잡아봤습니다. 즐겨찾기 누르고 정광석화 이건 나중에 바꾸면 될 것 같아요. 혜빈이 준 다음에. 안녕.
완전.